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 읽겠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본문으로 사도행전 강해 여섯 번째 시간 사실을 보는 다른 시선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마흔이 넘도록 걸어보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나면서부터 장애를 갖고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사실이기에 이 사실을 부인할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늘 이 사람을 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걸을 수 있게 된 사실을 부인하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두 눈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만들어낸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에는 입장이 엇갈렸습니다. 분명히 베드로가 이 걸인을 일으킬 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했고, 그렇게 됐지만 이 사실을 보는 시선은 다르게 나타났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똑같은 사실을 두고 이렇게 시선이 달라지는 것일까요? 이러한 것이 오늘 우리의 신앙 현실에 어떻게 나타나고 있을까요? 베드로는 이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난 것을 계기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동행했던 요한은 베드로가 복음을 전할 때 조력자로서 역할을 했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중에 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과 사두개인들이 와서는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이 절입니다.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당시 유대 사회를 좌우하는 두 파가 있었는데 바리새파와 사두개파였습니다. 바리새파는 엄격한 율법주의, 분리주의를 고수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반면 사두개파는 자유로운 사고를 가지면서 특히 부활과 내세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베드로와 요한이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 사두개인이 왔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파함을 싫어하여. 그러므로 베드로와 요한을 옥에 가둔 이들에게 앉은뱅이가 일어났다는 사실은 관심 밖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가르친다는 고약함만이 그들의 관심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사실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념입니다. 사두개인들의 이념인 부활이 없고 내세도 없다는 이념에 위배되는 내용을 전한 베드로와 요한은 앉은뱅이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쳤어도 별 신통한 대접을 못 받는 것입니다. 이념이 사실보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기독교 신앙도 일종의 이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굳게 믿고 있는 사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신앙과 이념은 구별됩니다. 신앙은 어떤 대상, 즉 신을 향해 마음을 둔 상태를 말합니다. 이념은 자신을 설득한 철학에 자신의 마음을 둔 상태를 말합니다. 사두개인은 유대교라는 종교 우산 아래 살고 있었지만 그들의 관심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들이 선택한 철학, 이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타난 기적이라는 사실은 관심 밖이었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부활을 전한다는 사실이었고 그 행위가 괘씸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판단 기준은 신앙이 아닌 이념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을 옥에 가둔 다음 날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다음의 질문을 던졌습니다. 칠 절입니다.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는 이 질문에 막힘없이 대답하였습니다. 팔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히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베드로는 자신을 옥에 가둘 수도 있고 풀어도 줄 수 있는 막강한 권세를 가진 이들 앞에 담대하게 진술하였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을 얻었기에 예수의 이름으로 행했다고 진술하였습니다.
베드로의 진술 앞에 듣는 이들이 당황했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사실이 진실인 경우 사실은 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앞에 상상과 거짓은 여지없이 무너지게 됩니다. 베드로와 요한을 몰아붙이던 권력도 사실 앞에서 맥을 못 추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적 사실 앞에 당황한 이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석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우리는 사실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인류를 구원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우리는 이를 신앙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상상이 아니라 사실입니다. 역사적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은 힘입니다. 세상에 담대히 반응할 수 있는 힘입니다. 어떤 권세나 권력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는 힘입니다. 더욱이 이 힘은 성령 충만으로 강화됩니다. 베드로가 그랬듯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은 그리스도인이 모두 사모해야 할 은혜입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하다고 모든 것을 제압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심지어는 나 자신조차도 다 제압할 수 없습니다. 죄가 여전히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성령님께서 죄나 우리보다 부족하거나 약해서는 아닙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약해서입니다. 성령 충만이 담대함을 갖게 하고 능력을 경험하게 합니다만 권력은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갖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을 제압하는 데 사용하는 권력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은 권력이 아니라 은혜이고 정의이자 사랑입니다. 종종 성령 받으라, 능력 받으라고 남발하는 초청은 일종의 폭력입니다. 우월감으로 상대를 제압하겠다는 폭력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으로 무슨 득을 얻겠다고 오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한 베드로에게 닥친 다음의 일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가 성령 충만했다고 모든 것을 제압한 것은 아닙니다. 자신을 옥에 가둔 이들에게 오히려 경고와 위협을 받지 않습니까? 물론 사실을 담대히 말함으로 풀려는 났습니다만 경고와 위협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에 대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분명 성령 충만은 인생을 담대하게 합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인생의 절반 이상이 두려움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두려움만 없다면 삶은 늘 신날 것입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질병으로부터도 자유로울 것입니다. 이처럼 두려움은 인간의 한계입니다. 이 두려움이라는 인간의 한계를 극복하게 하는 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신앙을 갖고 있어도 두려움은 여전히 한계입니다. 이것에 담대함을 주는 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물론 성령 충만이 만병통치도 아니고 문제 해결의 권력도 아닙니다. 그러나 두려움을 넘어서게 하는 담대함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심부름하는 통로입니다. 그러니 성령 충만은 만병통치보다도 권력보다도 더한 힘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하나님이 일으키신 사실이 역사입니다. 히스토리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에 둘러싸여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현실을 견디고 넘어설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성령 충만입니다. 신앙을 견고하게 하는 것이 성경 공부라면 신앙을 담대하게 하는 것은 성령 충만입니다. 혹시 신앙으로 인해 협박을 받고 옥에 갇힐 수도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우리의 신앙이 협박과 투옥으로 인해 비굴해지고 비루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성령 충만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님께만 시선을 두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님, 주님의 부활과 주님의 역사하심을 의심하고 부인하는 시선들에 둘러싸여 살고 있습니다. 보통은 당당하지만 때론 불편을 넘어 위축되기도 합니다. 더욱 당당하고 담대할 수 있도록 힘과 믿음을 주옵소서. 성령 충만을 허락하옵소서. 주님으로 기뻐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